1. 수필이란 무엇인가? 1. 수필의 정의. 수필, 에세이는 글쓴이의 경험과 감정을 자유롭게 기록하는 글입니다. 형식에 구애받지 않고 자신의 생각을 자연스럽게 풀어내는 것이 특징입니다. 한자 뜻 따를 수풋 필풋이 가는 대로 쓴다. 영어 에세이, 프랑스어 essai에서 유래 시도하다, 실험하다. 즉, 수필은 자유로운 글쓰기의 예술입니다. 대표적인 수필 작가, 몽테뉴 수상록 근대적 수필의 창시자, 프랜시스 베이컨 수필집 철학적 수필, 이영하 수필가 나무 한국적 서정 수필, 피천득 인연 감성적이고 서정적인 수필. 이 수필의 특징, 일형식의 자유로움. 수필은 정해진 구조가 없습니다. 소설처럼 기승전결이 명확하지 않아도 되고 칼럼처럼 논리적 주장에 얽매이지 않아도 됩니다. 시 봄이 오면 나는 나른해진다. 나른함 속에서 예전의 봄을 떠올린다. 자유로운 문장 흐름. TIP 문장을 길게 늘어놓아도 좋고 짧고 감각적으로 써도 됩니다. 이 개인적인 경험과 감정 중심. 수필은 자신의 삶에서 출발합니다. 작가의 생각, 감정, 경험이 녹아 있어야 합니다. 해시 어릴 적 여름방학, 나는 시골 할머니 댁에서 지냈다. 찬 우물물에 손을 담그면 모든 것이 조용해지는 듯 했다. 팁은 나의 경험이지만 독자도 공감할 수 있도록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3. 독자와의 소통. 수필은 너무 사적인 이야기로 그르면 독자가 공감하기 어렵습니다. 개인적인 경험을 보편적인 감성으로 풀어내야 합니다. 해시 나는 길을 걸으며 가을 낙엽을 밟았다. 문득 지난 가을에 함께 걷던 친구가 떠올랐다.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기억. 팁은 내가 아닌 독자가 읽는다는 점을 항상 고려해야 합니다. 3. 수필과 다른 글쓰기의 차이. 1. 소설 vs 팁은 수필은 이야기보다는 감성과 생각이 중심이 됩니다. 2. 칼럼 vs 팁은 칼럼은 논리적인 의견을 펼치지만 수필은 감성적으로 접근합니다. 3. 일기 vs 팁은 수필은 일기보다 한층 더 문학적인 표현을 사용합니다. 4. 조언 수필의 조건. 1. 진솔함. 꾸밈없는 솔직한 감정을 담아야 합니다. 인위적인 감동을 주려 하지 않아도 됩니다. 해시 나는 세상에서 가장 슬픈 사람이다. 나는 문득 귀를 가르며 울컥했다. 이유는 없었지만 그 순간이 슬펐다. 팁은 감정을 직접적으로 쓰기보다는 자연스럽게 보여주면 더욱 깊이 있는 글이 됩니다. 이 감각적 묘사, 오감을 활용한 생생한 표현이 중요합니다. 해시 나는 커피를 마셨다. 쓴맛과 달콤함이 섞인 커피 향이 입안 가득 퍼졌다. TIP 구체적인 이미지가 떠오를 수 있도록 써보세요. 3. 여운을 남기는 마무리. 글을 다 읽은 후에도 독자의 마음에 남아야 합니다. 해시 이제 강의를 마칩니다. 수필을 쓴다는 것은 내 마음을 꺼내어 조용히 펼쳐두는 일이다.
여러분도 오늘 첫 문장을 써보시길 바랍니다. 팁은 마지막 한 문장은 독자의 마음을 울릴 수 있도록 고민해보세요. 5. 오늘의 실습 과제. 오늘 하루를 돌아보며 기억에 남는 순간을 300자 이내로 수필 형식으로 써보기. 특정 감각, 냄새, 소리, 색깔 등을 활용하여 표현하기. 예시 질문. 오늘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어떤 감정을 느꼈는가? 그 순간을 한 문장으로 표현한다면. 6. 마무리 및 다음 강의 예고. 오늘은 수필이 무엇인지 그리고 좋은 수필을 쓰기 위한 기본 요소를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일상의 감각을 깨우는 법에 대해 배울 예정입니다. 여러분도 이번 주 동안 하루를 기록해보세요. 메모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수필의 매력을 직접 느껴보십시오. 다음 강의, 일상의 감각을 깨우는 법, 감각을 활용한 생동감 있는 수필 쓰기 숙제. 매일 정해진 시간에 좋은 수필 읽기와 필사 글쓰기를 반복하셔야 글이 좋아집니다. 수고하셨습니다.